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입니다. 키워드는 빌라도 앞, 빌라도와 바라바, 남길 이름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예수님께로 장면이 전환되었습니다. 총독 빌라도 앞에 예수님이 서 계십니다. 총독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고발한 내용일 것입니다. 로마 황제의 반기를 들 수 있는 위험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딱히 예수님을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예수님께 호기심과 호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18절과 19절을 보면 그 이유를 볼 수 있습니다. 18절을 보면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넘겨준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또 19절을 보면 빌라도의 아내가 꾼 꿈이 빌라도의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편 예수님은 내 말이 옳다고 했습니다. 앞에서 대제사장들 앞에서 하셨던 말씀과 같습니다. 직역하면 내가 말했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여러 가지로 고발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침묵하십니다. 빌라도가 묻습니다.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변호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침묵하셨고 총독은 놀라워했다고 했습니다. 변호할 기회를 주었지만 예수님이 그 기회를 전혀 잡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다시 한번 기회를 주려고 합니다. 특별 사면 제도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예수님께 주려고 한 것입니다. 16절을 보면 또 다른 특별 사면의 대상이 나옵니다. 유명한 죄수 바라바입니다. 예수님과 바라바 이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특별 사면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부러 유명한 죄수라고 하여 누구나 알만하고 인정할 만한 죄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타공인 죄인인 사람과 무죄하신 예수님이 저울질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선동하여 바라바를 택하도록 몰아붙입니다. 빌라도는 여러 차례 저항했습니다. 23절을 보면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며 예수님을 편들어 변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성과가 없었고 민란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들의 요구를 들어줍니다. 단 자신은 그들 앞에서 손을 씻으며 그 핏값에 대한 책임을 그들에게로 돌립니다. 대제사장들이 유다에게 책임을 떠넘겼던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한편 성난 군중은 그 핏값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 핏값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전부로부터 그렇게 외면을 당하십니다. 죄인 바라바는 풀려나게 되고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받게 됩니다. 빌라도는 상당히 호의적으로 예수님을 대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든지 간에 그는 예수님을 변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가 예수님을 십자가로 보낸 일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향유옥합을 깨뜨려 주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여인이 역사에 남았던 것처럼 유대인의 왕이란 죄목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보낸 빌라도도 역사에 남았습니다. 여인은 헌신된 사람으로 남았고 빌라도는 의인이요 메시아를 죽음으로 넘긴 사람으로 남았습니다. 한편 바라바와 예수님도 대조가 됩니다. 한 사람이 놓이고 한 사람이 죽임을 당합니다. 죄인이 살고 의인이 죽습니다. 바라바는 이 반전에서 딱히 한 일이 없습니다. 자기 노력이나 의사와 상관없이 그저 놓임을 받게 된 죄인이었을 뿐입니다. 바라바와 예수님 둘의 엇갈린 운명이 우리의 모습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많은 사람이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자기 피를 흘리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죽음의 길로 가셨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보내셨습니다. 죄의 값은 주님이 받으시고 우리는 죄에서 놓임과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이 악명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죄에서 건짐을 받아 새 생명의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더욱더 그리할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의 기억을 남길 수 있도록 그런 복된 삶을 우리가 살기를 소원합니다. 자기 업적을 남기는 것과는 동기가 다릅니다. 우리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자아 실현이나 명예에 대한 욕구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고 그 자비롭고 영광스러운 분을 나타내기 위한 열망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처럼 죽으신 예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기 위한 무익한 종의 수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억됨을 감사합니다. 그분이 받으신 죽음의 형벌로 우리는 놓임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시작이며 마침이신 주님 안에서 풍성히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 모든 삶에 은혜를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